할렐루야. 가나안 복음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용인에서 행복드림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최용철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 본문 말씀을 통하여 구원과 자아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본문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의 자신을 시험하고 너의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은 자니라. 아멘.
아멘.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아멘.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 안에 거한다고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안에 거한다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믿는 척 하는 성도들인 것입니다. 믿는 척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는 부부싸움 하나 해결 못합니다. 은밀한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합니다. 자기 마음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음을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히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자 십자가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시려는 것은 우리가 진정 거듭나서 다시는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삶 속에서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주인이 아니라 손님으로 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안 혼인잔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손님이셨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는 역사는 그 집의 종들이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게 되었을 때 물이 포도주로 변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손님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손님으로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이런 신앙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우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자신의 주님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다 보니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성경 읽고 전도하는 일, 용서하고 사랑하고 헌신하는 것 등 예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라도 제대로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주님은 없습니다. 주여 주여 했으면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지만 순종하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주님이 우리 주님은 아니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지 못하시는 것은 우리의 자아 때문입니다. 죄보다 더 무서운 자아, 이 자아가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죽으려 한다고 우리의 자아가 죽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아는 앞으로 죽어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이미 죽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죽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에 너희도 너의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라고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란 아무것도 느끼지 않고 아무 생각도 듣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상태는 결코 오지 않습니다. 더 이상 자기 소원대로 살지 않고 오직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완전히 순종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완전히 순종하는 상태, 그 상태가 바로 죽음인 것입니다. 자아가 죽은 것입니다.
죽는 것은 주님의 뜻대로 살면서 어떤 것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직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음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죽는다, 죽는다, 죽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아가 완전히 죽는 것이 죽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아란 앞으로 죽어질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은 것입니다. 죽은 자가 십자가를 졌을 때 예수님이 주님으로서 우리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로 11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보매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받아들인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이 불완전한 것도 아닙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정확한 복음으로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진정한 크리스천이 됩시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됩시다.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정확한 복음으로 예수를 믿게 하시옵소서. 이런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아가 죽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자아는 이미 죽었습니다. 죽어질 자아가 아닙니다. 이미 죽어진 자아를 끄집어내어 살리려고 애를 쓰는 사람도 있고 아직 죽지 않는 자아를 가지고 죽었다고 고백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못하고 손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가나안 혼인잔치, 예수님이 손님이었기 때문에 물은 물대로 있었습니다. 포도주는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하인 종들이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정확한 복음으로 예수를 믿게 하시옵소서. 이런 고백으로 승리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2021년 한 해를 조용히 반성해 봅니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시옵소서. 한 해를 살아오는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미워하고 배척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들을 주님께서 정해주신 이웃이라 생각하고 내 몸같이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한 해를 살아오는 동안 교회에서 편협한 모습을 보여왔던 것을 반성합니다. 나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하는 신앙을 갖게 하시고 영적인 소원을 마음에 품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유혹이 다가오더라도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늘 말씀대로 새로워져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 의를 위한 믿음의 경주를 계속하게 하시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함께 하게 하시옵소서. 꿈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환난과 고난을 통해 알찬 열매를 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꿋꿋이 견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선진들의 인내를 본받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주를 경하게 하시옵소서. 환난과 시련을 겪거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섭리 아래에 있다면 능히 그 꿈을 이룰 수 있음을 믿게 하시옵소서. 구원과 자아의 죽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나 죽고 예수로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십자가 때문에 죄사함을 받았음을 믿는 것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것임을 깨달아 우리들 자아를 완전히 죽이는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주여, 주여, 주여! 진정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